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짠! 이번에는 변형된 표창이네? 이건 무슨 표창? 슝! 바로 게임 속 브롤스타즈 게임 속에 나오는 레온의 표창이에요. 오, 슝! 멋지게 날려보겠어. 짠! 오늘 일반 표창을 살짝 변형시킨 레온 표창을 한번 같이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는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잘라서 두 장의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파란색과 흰색, 하늘색과 흰색이면 더 좋고요. 자, 이런 식으로 준비해주세요. 자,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세로로 반을 접어줍니다. 다시 펼쳐서 자, 이게 끝부분에 한쪽은 자, 위로 올라가게 접을까요? 쪽은 위쪽으로 향하게 접고 한쪽은 반대로 아래로 내려오도록 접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 두고 다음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자, 똑같은 모양으로 색종이를 뒤집어서 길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까 접었던 종이를 꺼내서 한번 보세요. 왼쪽이 아래로, 얘는 반대로 해줘야 되겠죠? 얘는 왼쪽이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얘는 올려주세요. 왼쪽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은 위로 올렸네? 이번엔 아래쪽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접습니다. 짠! 이렇게 서로 반대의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제 하나씩 접어볼게요. 이 색종이를 위로 살짝 올려서 오른쪽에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자, 삼각형이 중요해요. 자, 이것 왼쪽도 아래로 내려서 삼각형을 만들어요. 짠! 삼각형이 하나, 두 개 되었죠? 자, 하나 완성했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흰색 색종이 꺼내서, 자, 얘도 삼각형 되려면 어디로 접어야 돼요? 짠! 뭐야? 삼각형 아니네? 그쵸? 이건 삼각형이 아니죠? 그러면 아래로 다시 내려보세요. 짠! 삼각형이 되었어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얘는 위로 올려줍니다. 짠! 삼각형 됐어요. 그쵸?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면 완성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두 개를 완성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은 밖으로 나오도록, 그리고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 부분은 서로 안쪽으로 맞닿을 수 있도록 십자 표시로 이렇게 닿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표시선이 있는 방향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얘 살짝 벌려서 안으로 쏙 감춰줍니다. 자, 흰색 하나도 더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주머니 보이죠? 이 속으로 넣어주세요. 쏙. 자, 이제 뒤로 넘겨볼게요. 슝, 뿅. 뒤쪽에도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선대로 그대로 접어서 이 안쪽으로 그대로 넣어주세요. 조금 이렇게 맞춰주셔도 돼요. 공백이 생기면 이렇게 움직여서 맞춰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도 그대로 접어주세요. 접고, 자, 이 속으로 쏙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짠! 지난 시간에 저희가 만들었던 기본 표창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넣는 방향 있죠? 이쪽으로 들어갔죠? 파란색이 들어갔으면 자, 여기 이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한번 접어줘요. 들어가는 방향으로 접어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반 정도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지금 두꺼워요, 굉장히. 그쵸? 이런 식으로 접어줘요. 펼쳐서 자, 이 뒤쪽에 공간을 벌려주세요. 다 벌려서 지금 표시선이 나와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꾹 눌러줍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손톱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짠!
자, 이렇게 내면 똑같이 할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흰색이 어디로 들어갔어요? 자, 일로 들어갔죠? 들어가는 방향으로 꺾어주세요. 다른 방향으로 하면 얘가 자꾸 튀어나오니까 이 흰색이 사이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꺾어줍니다. 한번 꺾어주고 다시 펼쳐서 자, 이 아래 방향 있죠? 여기를 이렇게 길게 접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쪽에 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표시선대로 벌려줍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자, 얘는 이 뒤쪽으로 들어갔어요. 이것 봐요. 뒤쪽으로 파란색이 들어갔죠? 자, 들어가는 방향으로 그대로 꺾어주세요. 표시선이 생겼죠? 이 표시선을 중심으로 다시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표시선을 만들어줘요. 자, 이제 이 뒤쪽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벌린 다음 그대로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세 개 했죠? 자, 이제 마지막 얘는 이 뒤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그쵸? 자, 그럼 뒤쪽으로 한번 살짝 꺾어줘요. 다시 벌려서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접어서 다시 펼쳐주고 뒤쪽에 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이렇게 벌려줍니다. 자, 조금 어린 친구들이 하게 되면 잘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형 누나들이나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꾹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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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톱으로 또 눌러줄게요. 와, 짠! 자, 일반 표창에서 살짝 변형된 변형 표창. 브롤스타즈 게임에서 나오는 레온의 멋진 표창을 한번 접어보았어요. 슝! 와! 슝! 멋지죠? 자, 표창 던지기 누가 누가 멀리 던지나 한번 해볼까요? 오늘 간단하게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로도 모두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왕도 뽑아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